들어갔어. 들어갔어. 들어가. 더 들어가, 떼꾸야.
더 들어와.
들어가 봐. <laughs> 자, 누나가 들어가게 될 거야. 야.
와.
<laughs> 너무 땡기고 있는 거 아니야? 아, 그래? 얘가 안 가는 거야? 근데
여보가 여보가 일로 와야 돼.
어, 내가 오니까 오네. 와봐, 떼꾸야. 아이고, 잘 오네. <laughs> 파도를, 파도를 점프해, 파도를.
점프하는 거 봐.
되게 신기해. 아, 물개 됐어, 물개. 어, 먹으면, 안- 이거 먹으면 안 되는데.
한번 먹었어.
많이 안 먹게 조심시켜야 돼, 알았지? 나가려고 그런다. <laughs>
지금 약간 약간 쫄아 있는 거.
그치? 쫄았어, 쫄보 떼꾸. 누나랑 같이 들어가 보자. 어. <laughs> 고장났어. 방금 봤어? 진짜 웃겨. 가봐, 떼꾸야, 가자. <laughs> 귀여워. 다리 젖은 거 봐.
여기 애들이랑 오면